그 광유 범위가 그룹 일, 이고 그룹 삼 기유부터는 광유가 아닙니다. 합성유입니다. 제가 매번 얘기를 했어요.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있는 엔진 오일은 승용차 엔진 오일, 말하자면 광유 승용차 엔진 오일이 없어요. 물론 semi-synthetic이라 그래서 해외용으로 만들어지긴 합니다. 즉 그룹 이랑 그룹 삼를 섞은 엔진 오일이 있는데 그냥 시중에 팔리는 이런, 이런 데 팔리는 있잖아요. 오 더블유 삼십 이상 뭐 이렇게 되는 거 이제는 그룹 이로 안 만들어요.
그럼 시장에 지금 깔린 것 자체가 광유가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음. 음. 상용차는 있어요. 상용차. 상용차는 있는데 왜냐면 십오 더블유 사십 뭐 이런 애들 그 상용차 엔진오일 있죠. 이, 이런 데는 미네랄 오일로 된 그 엔진 오일들이 있어. 그리고 과거의 승용차들은 그룹 semi-synthetic이라서 그룹 이랑 그룹 삼랑 섞인 게 있지만 지금은 없어.
과거엔이라고 하셨잖아요. 음. 과거. 그 과거는 어느, 어느 시점을 말씀하신 걸까요?
천구백구십구, 구십 년대의 후반부. 왜냐하면 이천 년대 초반에 들어가면서 예, 자동차의 규격 스펙이 바뀌면서 뭐 엔진도 많이 개발돼서 바뀌었어요. 그러면서 자동차 엔진 오일의 기본 점도가 오 더블유 삼십으로 고정이 되면서 올라갑니다. 오 더블유 삼십으로 바뀌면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그룹 삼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. 반이라도 들어가야 돼.